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팔월의 마지막 주 수요일입니다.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갈릴리 나사렛 사람들이 잘못된 선입견으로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 예수님을 목수의 아들 또 가난한 요셉의 아들로만 생각했다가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엘리야 시대의 사렙다 과부의 기적과 또 엘리사 시대의 나아만의 기적을 말씀하시면서 수많은 독신자가 있고 병자가 있었지만 주님을 신뢰하고 믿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기적이 나타났음을 선포하시면서 이제 그 선입견, 그 선입견을 멀리하고 떨쳐버릴 것을 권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다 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안다 그러는 순간 바로 모르는 것입니다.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그리스 유명한 철학자가 말했어요. 안다고 하는 순간 모르는 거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오늘날 우리의 사회 인류가 얼마나 변화의 변화를 거듭합니까? 십팔 세기 이후에 전자계산기가 발명된 이후에 인공지능 시대가 왔지 않습니까? 이 인공지능 시대는 우리가 상상을 가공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장년이 되면 어떻습니까? 뇌의 회전이 느려지고 주의 집중력이 떨어지고 건망증이 생겨납니다. 물론 백 년을 살아보니 그 책을 낸 김형석 교수는 말하기를 인생의 전성기가 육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라고 그랬어요. 몇 세부터 몇 세까지? 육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 백다섯 살을 살고 보니까 말이죠, 인생의 전성기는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라는 거예요. 그러면 인생의 황금기는 언제입니까? 칠십육 세부터요. 할렐루야. 아, 믿으시면 아멘. 특히 말이죠, 연세가 들면 어떻게 되냐면 속도는 느리지만 딱 보면 알아요. 딱 보면 몰라요? 알아요. 여러분 어르신들 딱 보면 알잖아. 걸음걸이만 바로 봐도 알아. 패턴을 수없이 봐왔어. 수십 년 동안 그런 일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뒤통수만 봐도 다 알아. 예. 대화를 안 해봐도 때로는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과거의 경험 가지고만 미래를 투사하게 되면 발전이 없어요. 과거에만 가지고 미래를 자꾸 내다보면 과거에 매인 사람이지 미래를 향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가령 여러분 주사 한 방이면 모든 게 해결됩니까? 안 됩니까? 주사 한 방이면 돼요, 안 돼요?
되는 수도 있고 안 되는 수도 있어요. 얼굴이 예쁘면 마음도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런 수도 있고 안 그런 수도 있어요. 충청도 사람이 느려요, 빨라요? 말만 느리다고 행동이 느린 게 아니요. 제가 팔도 사람들 다 겪어보니까 진짜 행동 빠른 사람 충청도 사람이에요. 성질 무지 급해. 말만 느릴 뿐이지 성질이 제일 급해야. 키가 크면 싱거워요, 안 싱거워요? 그것도 사람마다 다 틀린겨. 사람마다 다 틀린겨. 몇 년 전에 은퇴하신 그 서울 잠실의 남포교회 박영선 목사님이 당구를 천 쳐요. 천. 예. 여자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천이 뭔지. 예. 당구 천 치면 잘 치는 거예요. 예. 조금 친다는 사람이 이백, 삼백 치는 거예요. 근데 천이면 거의 프로급이에요. 근데 이분이 열 번 시합을 하면 열한 번 이긴다고 그랬어요. 저는 그 이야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아유, 목사님이 말이지 당구를 천이나 치시냐. 우리는 말이지 어릴 때 당구장에 가면 건달인 줄 알았어. 당구장 근처 그 문지방도 우리가 건너가질 않았어요. 거기 가면 진짜, 예? 사실 말이죠, 담배 피고 말이죠, 막 커피 마시고, 어? 말이 험하고 막 그러고 말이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당구 천 치는 사람도 부르셔가지고 한국교회 강해 설교의 대가가 되게 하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제가 아는 후배가 있는데 인상이 진짜 더러워요. 인상이 무지 더러워요. 눈은 찢어지고 눈썹은 삼국지에 나는 장비하고 같아. 막 이렇게 치켜 올라서 샥 하면 뭐 숫덩이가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인상대로 얼굴은 주근깨가 더덕더덕해. 진짜 더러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을 안 붙여요. 말을 못 붙여. 예? 말을 하면 오히려 움찔움찔해. 뭐라고 하면. 예. 근데 알고 보면 그 사람 말이죠, 의리가 있고 또 인정 많고 약속 잘 지키고 참 사람 좋아요. 예. 참 사람 좋아요. 제가 아는 어떤 여자분인데 진짜 예쁘장하게 잘생겼어요. 보기만 해도 참 착한 사람 같아. 천사 같아. 근데 거짓말을 그냥 얼마나 밥 먹듯이 잘하는지, 웬만하면 거짓말이요. 웬만하면 거짓말. 이야, 거짓말 그렇게 자연스럽게 잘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선입견으로 사람을 보면, 제가 목회하면서 경험 보면 선입견으로 사람을 보면 칠십 퍼센트가 틀려요. 칠십 퍼센트가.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안 맞아요.
아무리 관상쟁이라도 관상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만큼 다양하고 특별한 존재가 세상엔 없어요. 누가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그래도 예? 신경 쓸 필요 없이 예? 나만 잘하면 돼. 나만 잘하면. 직업에 대한 선입견, 사람에 대한 선입견, 물질에 대한 선입견, 특별히 나쁜 선입견은 버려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그래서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나쁜 선입견을 버려버리겠습니다. 모두 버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여러분의 발전이 그때부터 시작돼요. 모든 선입견을 제로로 시작해요. 백지로 시작해요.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지내왔던 모든 것으로부터 백지로 시작해요. 그래서 칸트가 뭐라고 했는가니, 모든 의심의 의심으로부터 시작해야 자기의 발전이 있다고 그랬어요. 남을 의심하라는 얘기 아니라 자기 자신이 믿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의심을 시작해야 자기의 발전과 미래의 변화가 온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이 갈릴리 나사렛 사람들 보세요. 이 선입견 때문에 예수님 못 만나고 예수님 기적 체험 못합니다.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제로 베이스에 올려놓으시고, 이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좋았지만 앞으로는 더 크고 놀라우실 줄 믿고 믿음을 가지시고 사모하시고 될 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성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도와주시니 의심 말고 두려워 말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 믿음 가지고 믿음 가지고 믿음 가지고 꿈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아라. 성령님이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좋은 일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기도하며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에 주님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본래 맨 밑에 맨 마지막이 할 수 있다 해보자 이렇게 돼야 돼. <laughs> 자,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예수님께서 나사렛 사람들로부터는 배척을 받아 죽을 뻔하셨다가 그 위기를 모면하시고 가버나움으로 가시게 됐습니다. 사실 나사렛과 가버나움은 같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마을입니다. 그런데 고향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반대로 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환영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는 기적을 행하실 수 없으셨지만은 가버나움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기적을 나타내셨어요. 가령 폭풍을 잔잔케 하시고 바다 위를 걸으시고 물고기 입에서 세금 낼 동전을 낚아 올리게 하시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열두의 혈우증 앓은 여인을 낫게 하시고 중풍병자도 고쳐주시고 베드로의 장모도 고쳐주시고 두 소경도 고쳐주시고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도 고쳐주시고 백부장의 하인도 고쳐주시고 회당에 귀신 들린 자도 고쳐주시고 열두 제자도 택하셨단 말이에요.
가버나움에서 열두 가지도 더 되는 기적을 주님이 나타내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 나사렛 사람들 같이 선입견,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가버나움 사람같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릴 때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사업에, 물질에, 건강에, 계획에 복을 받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질병도 고쳐주시고 가난도 해결해 주시고 염려, 근심 문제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왕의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왕의 권세. 예. 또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예수 이름으로 시작하면 구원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뿐만 아닙니다. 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이런 기적만 체험한 게 아니라 말씀의 복도 엄청나게 쏟아져 부어주신 것이 가버나움이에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이뿐만 아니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으는 이마다 찾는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어디서 어디서 주님이 선포하셨다고요? 나사렛 어디요? 가버나움이라면 가버나움, 가버나움. 환영하고 맞아들인 이 가버나움의 주님께서 이와 같은 말이죠. 거룩한 주님의 천국 복음이 쏟아졌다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하는 문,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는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이런 말씀도 다 가버나움에서 주님이 베풀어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고 권세가 나타나고 지식을 넘어 변화한 능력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심령을 찌르고 완전히 고펴, 고쳐 펴지는 권능이 드러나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걸 체험하게 되고 영과 혼과 골수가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의 마음과 심령에 임하면서 마음의 복을 얻고 삶의 복을 얻고 자신의 삶의 영원한 내세관을 갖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수준이 달라지려면 주님 맞아들이시고 환영하시고 마음문 활짝 열어 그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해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한 번 더 불러볼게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박수하면서 불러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도와주시니 의심 말고 의심 말고 두려워 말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자. 어떻게 박수하니까 여러분 확실히 기분이 달라지지요? 신경이 말이지 박수에 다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에는 수지침을 안 놓지만 옛날에는 수지침도 많이 놨어요. 예. 다 제가 오래전에 수지침 공부도 하고 신경에 관련된 것도 다 공부한 적이 있어요. 특히 말이죠, 이 손바닥 말이에요. 손바닥 여기에 온갖 신경이 다 몸에 신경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꼭 먹고 알 먹고요. 이거는 박수하면 찬양하고 건강해지고 할렐루야, 행복해지고 은혜가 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주님 앞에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누가복음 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삼, 삼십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권세 능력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록된 대로 귀신이 떠나가고 고침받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동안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이 안식일 날 되면 회당에서 수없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강론을 했댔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귀신 들린 사람이 여상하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 전하고 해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이 악한 귀신이 결박되고 숨이 막히고 견딜 수 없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지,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왜 우리를 멸하러 오셨습니까? 당신이 누군지 우리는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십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 귀신도 말이죠, 다 안단 말이에요. 모르는 게 없어요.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귀신도 예배하는 자리에 오고 설교하는 자리에 오고 성경 읽는 자리에도 오고 또 말이죠, 성도들의 회중에도 함께하는 게 귀신이요. 근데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못 견뎌. 뜨거워서 견딜 수 없어. 숨이 막혀서 견딜 수 없어요. 참을 수 없어. 그래서 찬송 부르면 말이죠, 악한 귀신 떠나갑니다. 근데 어떻게 떠나갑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 때 이 악한 귀신이 떠나갑니까? 예? 자, 삼십오 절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칠 절. 자, 악한 귀신이 어떻게 떠나가는지 한번 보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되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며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악한 귀신이 어떻게 나갑니까? 여러분, 잘 성경을 잘 봐야 돼요. 그래야 사이비 이단에 현혹되지 않고 유혹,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악한 귀신이 어떻게 떠나갑니까? 예? 두드려 팼어요? 안찰했어요? 목을 졸았어요? 아니면 고문을 했습니까? 물에다 쳐넣었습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만 하신 거예요. 말씀만. 왜 예수님 말씀만 해서도 이 귀신이 떠나갑니까? 주님의 그 권위와 권세 앞에 이 악한 마귀가 사족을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호랑이 앞에 토끼가 오금이 저려가지고 도망을 못 가는 것 같이 이 악한 귀신이 예수님의 그 권세에 눌려서 벌벌 떨면서 도망가는데 그 사람을 상하게 하려고 해도 상하게 하지 못하고 그냥 줄행랑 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악한 마귀의 권세, 두려운 거, 특별히 불안한 거, 불안증, 예, 우리나라에 불안증이 많다고 그래요. 불안증. 젊은이들 요즘 내가 그 젊은이들이 불안증을 느끼는 책을 요즘 읽고 있는데 젊은이들이 굉장히 불안증이 심해요. 이 불안증, 이런 모든 영적인 그 어둠의 권세에 악한 마귀의 조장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말이죠, 자꾸 절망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자살하러 나가는 거예요. 예? 왜 멀쩡한 사람들이 말이죠, 번개탄 피워놓고 죽고 물에 빠져 죽냐 말이에요. 예? 왜 떨어져 죽고 왜 목매 죽냐 말이에요. 악한 귀신 마귀의 역사란 말이죠. 예? 하나님이 능히 여러분의 모든 삶을 주관하실 줄 믿고 여러분의 어려움도, 여러분의 실패도 좌절도, 여러분의 질병도 주님이 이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권세 주님 믿으셔야 돼요. 근데 그 권세가 얼마나 컸던지 말씀만 해도 떠나가더란 말이에요. 천지 창조를 할 때도 그러셨잖아요. 주님이 말씀만 해도 해가, 달이, 하늘의 별들이 생겨 육지와 바다가 구분이 돼. 말씀만으로도. 왜? 그 권세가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두드려 패는 게 아니에요. 귀신 들렸다고 매질하는 게 아니에요. 물고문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 사이비 이단들이 하는 짓이에요. 주님의 권세 앞에, 주의 말씀 앞에는 악한 귀신이 단 하나의 손발도 꼼짝하지 못해. 주의 이름으로 떠나가라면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봤는데 주님의 이름 한마디면 귀신이 끝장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에 불안하고 두려움이 극심할 때 찬송 부르면서 예수 이름으로 이 불안아 물러가라, 두려움아 떠나가라, 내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이 모든 악한 내 마음 속에 불편한 것들아 떠나가라, 그렇게 여러분 명하시고 평안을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보혈의 능력은 우리 죄를 눈보다 더 희게 하고 귀신도 떠나가고 병마도 물러가게 하고 절망한 자도 일어나는 힘을 주는 능력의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주님의 권세에 의지하셔서 이 가버나움의 기적을 체험하시고, 또 여러분 이와 같은 체험을 하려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어려움 속에, 여러분 기도 제목 속에, 여러분이 간절히 희구하는 소망 속에 주님을 모셔드려요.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도록 고백하세요. 그리고 선포하세요. 한번 따라해서 나는 건강할 것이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평안할 것이다. 나는 안전할 것이다.
할렐루야. 주님이 여러분의 문제 문제를 풀어주시고 건강케 하심을 믿고 관계의 복을 주시고 평안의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고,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이 남은 삼 일도 주 안에서 지내시다가 주일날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우리 믿음의 형제들을 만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간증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